A분의 3의 역수가 9이다. 그러면 어떻게 푸냐면 A 역수 얼마야? A분의 3이지. 얘가 얼마라고? 9라고. 그러면 이거를 분수로 나타낼게. 이거 분수. 그럼 이거는 봐봐. 3 나누기 A는 9잖아. 그치?
네.
그러면 3은 얘가 넘어가면 곱하기 9 곱하기 A 이렇게 되겠지?
네.
지금 A를 구하라 했으니까 곱하기 9가 넘어가면 어떻게 돼? 나누기 9. 나누기 어떻게 한다 했지? 곱하기 하면 역수분의 1. 약분시켜주니까 정답은 3분의 1 이렇게 나오네. 이해될까 안 될까? 돼, 안 돼?
돼요.
이걸 또 다르게 푸는 방법이 있는데 또 다르게 푸는 방법은 뭐냐면 얘는 a분의 3, a분의 3은 9인데 얘를 또 다르게 푸는 방법은 얘를 a분의 3은 1분의 9 똑같아요. 그쵸? 그럼 둘이 곱할게요.
네.
얘 둘이 곱해서 9 곱하기 a는 얼마다고? 3 곱하기 1. 그래서 3. A는 3, a만 남으니까 곱하기 9는 넘어가면 나누기 9. N은 그냥 이렇게 분수로 나타내서 3분의 1로 나타낼 수 있고 곱하기 9분의 1로 해서 3분의 1 해서 풀어도 돼요. 이해되죠?
네.